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근로복지공단 이사장 강순희입니다. 어, 오늘 이렇게, 어, 영상으로나마 우리 도민들 인사드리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. 사투리로 하면은 괜히 더 어색할 것 같아서 그냥 제가 늘 하는 대로 하겠습니다. 어쨌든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오십팔 년 개띠고 그 애월읍 하귀리에서 태어났습니다. 어, 하귀초등학교, 귀일중학교 거치고, 어, 오고 이십오 회입니다. 하귀초등학교 때는 어린이회장 했고요. 어, 귀일중학교 때는 또 학생회장, 총학생회장도 했습니다. 아, 나름대로 좀 요망지게 활동을 했습니다. 그 대학은 이제 성대, 성균관대학교, 어, 경제학과에 그 뭐 몇 번 떨어지다가 예, 경제학과 <laughs> 입학을 해서 후기 때입니다. 그래서, 어, 경제학과 입학을 했고 거기에서 계속 공부를 해서 그 석사, 박사는 전공을 노동경제학으로, 어, 전공을 했습니다. 그게 이제 오늘, 오늘 삼십오 년에 걸친 이 노동 분야, 노동 고용, 노동복지 이런 분야 전문가로서 저를 있게 한, 어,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음, 저희 근로복지공단은 뭐 제주도에도 지사도 있습니다만은 대개 그 이 산재 관련해서, 어, 이 사업장도 가입하는 것부터 산재 사고가 생기거나 또 이 질병, 산재 질병이 생겼을 때 보상해주고 또 병원 치료해주고 뭐 재활을 하는데 지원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사실 그 저희 근로복지공단이 한 일이 굉장히 광범위합니다. 그래서 그, 그 지금 말씀드린 이 산재 관련한 일만, 일뿐만이 아니라 요즘 그 핫한 전국민 고용보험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? 이 고용보험을, 어, 그 사업장부터 근로자들 새로 이제 가입시키고 관리하는 것. 물론 이제 지원하는 사업은 뭐 고용센터라든가 각종 관련 그 기관에서 합니다만은 이 그런 부분도 다 저희 근로복지공단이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이 저희 병원도 있습니다. 전국에 열 개 병원에 의료기, 의료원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게 기본적으로는 산재 환자들 치료하는 병원이기도 합니다만은 일반 환자들도 한 사십 퍼센트는 일반 환자들입니다. 이런 분들한테 그 지역 거점 공공병원으로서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이외로 이거 코로나 하면서 분명히 드러났지만 그 코로나 상황에서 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영세사업주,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 노동자들, 이런 분들한테 각종 지원금 나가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? 어, 이런 그 지원금 관련한 부분, 또 융자해주는 부분, 어, 각종 아까 말씀드린 산재보험, 고용보험료 이런 내는 것들이 좀 어렵기 때문에 그걸 좀 깎아주거나 또 그 납부기간을 연장하는 이런 사업. 그리고 임금을 못 받습니다. 이럴 때 이제 그 임금 체불이 생겼을 때 그 이 체불 임금을 저희 이 근로복지공단이 먼저 대신 지급을 해주고 나중에 그 체불 사업주로 하여금 그 구상권을 행사하는 이 임금 체불에 대해서는 지원 사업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직장 어린이집도 저희들이 직영하는 게 스물일곱 개가 있습니다. 전국에. 제주도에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일반 민간 기업에서 이런 직장 어린이집을 운영할 때 이것을 그 운영 자금 지원해 주는 것, 최대 이십억까지 지원해 줍니다. 설립 설치하고 어, 그 보육교사 인건비 지원하고 어, 이런 거 포함해서요. 어, 이런 지원 사업 이런 것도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아마 그 영세 사업주나 뭐 장사하시는 분들 실제로 지원을 많이 받았을 겁니다. 일자리 안정자금이라고, 이것도 저희 근로복지공단이 직접적으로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. 어, 그리고 이번에 그 전국민 그 이제 재난기부금 코로나십구 때 재난기부금인데, 이 재난기부금 사업도 기부금을 저희들이 관리를 하고 그걸 가지고 지원을 이제 할 겁니다. 이미 좀 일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만, 예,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근로복지공단은 그 일하는 사람들, 노동자는 물론이고 영세 사업주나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 이런 분들이 일하는 동안에 좋은 일이 있을 때, 그리고 다치거나 일자리를 잃거나 임금을 못 받거나 또 퇴직을 하게 되거나 이럴 때 항상 나타나는, 어, 그런, 어, 저희들이 희망 버팀목이, 버팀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노동생의, 어, 전반에 대해서 이 사회적 위험이 있을 때 이걸 보호해주는 희망 버팀목이 저희 근로복지공단이다. 그래서 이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기관으로서 이른바 노동복지 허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, 그리고 앞으로 계속 역할이 커지고 또 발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구입니다. 전국에 한 팔십오 개 가까운 그 산하조직, 병원, 어, 콜센터, 또 이런 보육시설들이 있고요.
어, 종업원은 만 이천 명 정도가 됩니다. 이런 중요한 어, 역할을 하고 있는 근로복지공단이니까 앞으로 좀 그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. 우리 도민 여러분, 이 거듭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저는 밖에 있습니다만은 우리 도민 그리고 우리 제주도가 계속 발전하기를 어, 응원하고 또 저도 어, 도민의 일원으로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예, 반갑고 고맙습니다.